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그랬습니다. 26년 말에 높은 신뢰성과 안전성을 갖춘 일반 판매용 모델 출시 목표를 두고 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무시무시한 말일 수도 있지만 AI 지능 발전 속도가 예상을 뛰어넘고 30년경에는 인류 전체 지성을 압도 예상을 한다라고 하죠. 자, AI는 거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AI와 로봇, 바로 physical AI. 지금 이 시기에 우리는 돈을 잘 벌어놔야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 종목이나 잡을 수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오늘도 또 로봇 베스트 3 압축해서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대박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지수의 흐름 잠깐만 짚어볼게요. 자, 드디어 어제 오늘 코스피 5000포인트 유지하고 있었는데, 자, 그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현재 4940.99포인트네요. 자, 코스닥 지수 차트를 보시면, 자, 조금 있으면 정말 천스닥 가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투자 심리가 굉장해요. 코스피 5000에 힘보탠 개미 투자자. 자, 돈 어디서 나는 걸까요? 예탁금만 100조를 돌파했다라고 하죠. 임박. 자, 그런 가운데 두렁이가 어떤 기사를 올려드렸죠? 자, 코스피 5000 특위 이 대통령 만나면서 디지털 자산 활용한 코스닥 3000 달성을 제안했다라고 하죠. 이제 1000스닥이 아닌 3000스닥으로 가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오늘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의 상승이 보이고는 있는데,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현재 로봇 관련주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시더라도 이 상승 추세, 이 상승 박스권 안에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움직이면서, 자, 다시금 요 위치 57만 8천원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자, 이거 언제 갈까 했는데 오늘 또 움직임이 나왔어요. 야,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움직이는구나 하면은, 다른 여타 로봇 관련주들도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조정을 주는, 잠깐만요. 글씨를 너무 못 썼다. 예, 조정을 주는 종목들도 있을 것이고 지금 현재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 와중에 우리가 노릴 만한 종목 세 종목 두렁이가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자, 그 전에 두렁이가 얼마나 종목을 잘 잡아냈는지 그 부분을 보셔야겠죠. 자, 두렁이가 유진 로봇을 초급등 나오기 전에 26년 1월 3일 주말이었죠. 1월 2일 거래일 이후에 주말에 두렁이가 유진 로봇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만 듣고 오실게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자, 이 14,800원 마찬가지로 끝났던 요 가격대 1차로 딱 들어가 볼 만한 자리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다음 주라도 거래량 유입되면서 치고 올라가는 양봉의 흐름이 나와준다라면 이 앞에 있는 17,000원대 매물 소화 이후 저 앞에 있는 20,000원대 추가적인 상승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두렁이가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1월 3일 주말이었고 고점 영역대까지 순식간에 161% 상승을 선물로 안겨드렸고요. 자, 뿐만 아니라 바로 어제였습니다. 두렁이가 로봇만 드리는 게 아니었었죠. 자, 어떤 종목을 말씀드렸을까요? 바로 스피어였습니다. 스페이스 X 관련 특수합금 관련으로 스피어를 딱 말씀을 드렸죠. 우주항공 극한 환경용 특수합금 소재 공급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 스페이스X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자, 요런 이슈로 자, 어제 얼마에 드렸었죠? 네, 바로 19,400원대에 잡으시라고 딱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때 호가창 19,400원 밑에 19,370원에 체결이 되고 있었죠. 자, 어떻습니까? 스피어 오늘 24%의 초급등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 영상 보시고 스피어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두렁이가 이렇게 종목을 잘 찝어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놓치셨거나 보셨는데도 깜빡하고 못 잡으신 분들이 많으시대요. 자, 그래서 놓치시는 분들 계실까봐 두렁이가 100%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유진 로봇도 1월 14일에 영상도 먼저 찍어드렸지만 늦게라도 오신 분들 잡으시라고 16,800원에 드렸던 위치. 자, 바로 1월 14일이면 이 위치에서 16,800원대 고점까지면은 늦게라도 오신 분들 두렁이가 120%의 상승을 챙겨드렸어요. 자, 스피어는 어떤 말씀을 드렸을까요? 이미 두렁이가 12월 18일에 스피어 역시 스페이스X로 특수합금을 공급하고 있다. 차트, 상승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도 딱 강조를 해드렸던 위치가 12월 18일. 맞습니다. 바로 여기였어요. 두렁이가 여기서도 말씀드렸고 어제도 영상 찍어서 타점 딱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두렁이가 공부방에 오신 분들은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스피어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12월 18일에 드려도 놨었죠. 그리고 지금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나는 장중에 실시간 매수 타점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자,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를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렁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 사칭은 꼭 신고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스피어나 유진 로봇처럼 두렁이가 저점 영역대 들여놨었지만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종목 세 종목 압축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자, 로보스타 요 종목 정말 정말 일촉즉발인데 아직까지 못 가고 있어요. 자, 차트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25년 상승세가 정말 강했어요. 근데 올라간 만큼 일단 조정을 거친 이후에 개미들 싹 다 털어먹은 이후 자, 이 저점 영역대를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데 이 위치 어디예요? 8만원대 매물 소화 이후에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바로 못 가고 여기서 한 번 더 모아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85,000원대 우리는 반드시 여기서 1차로라도 물량을 확보를 해 두셔야 돼요. 자, 여기서 당장이라도 레인보우로보틱스 오늘 움직였죠. 자, 그럼 후발주자들 로봇주들 움직임다 이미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양봉 이렇게 또 서는 모습이 나오면은 금방이라도 이 9만원대 매물 소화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10만원대 매물 소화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이어갈 수 있는 위치에서 아직 무너뜨리지 않고 자리를 위치에 이쁘게 딱 멈춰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우리가 확보를 해 두셔야 돼요. 자, 이렇게 분봉상에서 보시더라도 마찬가지 저점 영역대에서 쭉 끌어올리고 있는 와중에 이 저점 영역대 낮추지 않고 있죠. 그리고 딱 멈춰주는 자리가 이 82,500원에서 더 이상 무너뜨리지 않고 지금 현재 85,000원대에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현재 이 82,500원대는 굉장히 지키고 싶어하는 라인대라고 두렁이는 딱 보이거든요. 자, 두렁이 영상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이틀 전이었습니다. 로보스타도 두렁이가 가져왔었는데 1차 잡은 자리 90,100원이었어요. 그리고 2차 잡는 자리 70,800원이었습니다. 자, 그 가격 그대로 유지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잡으시는 분들은 더 저렴하게 잡으실 수 있겠죠. 자, 그럼 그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위에서 잡은 나는 억울해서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자, 로보스타는 두렁이가 1월 18일에도 요거 진짜 갈놈인데 안 가고 있어서 자, 이 위치 81,100원에서 잡으시라고 드려놨던 종목이기도 했어요. 자, 그렇다면 81,100원에 잡으신 분들 지금 수익권이지만 이 흐름을 견뎌야지만 더 큰 상승 추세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영역, 이 박스권 영역에서 아래 위로 흔들면서 지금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도 이러한 세력 매매를 통해서 급등 시세 나온다. 그럴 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흐름 나올 때까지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드릴 테니까 이런 흐름 나올지 두렁이와 함께 지켜보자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로보스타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한번 잘 해보세요. 자, 이 부분을 잠깐 봐주세요. 뉴로메카 지금은 너무 초급등을 보였기 때문에 거래 정지까지 되어 있죠. 자, 근데 뉴로메카 이때 당시에 두렁이가 11월 28일에 3만원대 딱 공부방 오신 분들 잡아드렸단 말이죠. 자, 그 위치가 11월 28일이면 여기였거든요. 자, 21선 밑으로 빠졌다가 올려주는 요 자리 분명히 갈만한 자리에서 들여놨고 요만큼의 상승이 나왔지만 자, 이 자리 어떤 자리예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이후에 추가적으로 뻗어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굴팠다가 올라갔다가 밑으로 위로 굉장히 흔들면서 개인들 털어먹죠. 근데 이 추세 보세요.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지는 가운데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바로 뻗어 올라가 버렸다는 거죠. 자, 두렁이는 이러한 흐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정말 이제 뉴로메카는 공부방 오신 분들 정말 정말 대박을 두렁이가 안겨드린 겁니다. 자, 공부방 오시면 이런 거 놓치시지 마세요. 놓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두렁이가 이렇게 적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장중에 매수 타이밍을 자꾸 놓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자, 오시는 방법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실 종목 바로 우림 PTS입니다. 자, 우선 우림 PTS는 이 부분을 한번 보실게요. 두렁이가 1월 9일에 이런 내용을 공부방에 올려드렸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틀레스 휴머노이드 로봇 공개했던 거 다들 보셨을 거예요. 최고 로봇상을 받았죠. 자, 그 중에서도 우림 PTS 초정밀 감속기 공급 부각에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위치가, 자, 바로 이 위치인데 여기서 들어올렸죠. 근데 딱 절묘한 타이밍, 이 앞에 있는 매물대 빼꼼 빼꼼 들어올리려고 하는 이러한 지점에서 이슈가 나오자마자 들어올렸어요. 자, 그러한 가운데 21선, 61선, 121선 정배열 만들고 이 위에서 21선 이탈 안 시키고 계속해서 눌렀다 올렸다 눌렀다 올렸다 지금 눌러주는 이 눌림목에 이 19,890원대 여기서 자리를 위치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 어디예요? 21선 거의 맞닿는 부분인데 이 상승 추세에서 21선 거의 맞닿는 부분은 매수 타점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들어올릴 때 거래량 동반되면서 들어올렸던 게 지금 현재 어때요? 거래량 훅 죽여가면서 개인들의 투자 심리를 꺾어놓은 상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분봉상 보시면 이 19,000원대 라인에 딱 그어보면은 돌파 시도하려고 했고 잠깐 눌렀다가 돌파 이후에 지금 최근에 조정 이후에 반등, 조정 이후에 반등, 조정 이후에 반등 나올 만한 자리가 이 19,000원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우림 PTS는 내가 조금 공격적인 성향이다 라면 요 자리도 상관없다라고 두렁이는 보고 있지만 나는 좀 기다려봐야겠다라면 이 19,000원대를 기다려보세요. 자, 왜 그러냐면 이놈이 분명히 기회를 주는데 두렁이가 우림 PTS도 1월 5일에 갖고 왔었는데 그 위치가 17,360원대였어요. 자, 1월 5일이면 위치가 여기였었죠. 여기서 한번 눌러버렸다는 겁니다. 물론 2차 매수 가격 평단 이후에 잡으신 분들은 수익이 극대화됐겠지만, 자, 이 17,360원이라고 하더라도 고점 영역대까지 약 36%를 올려줬었거든요. 그만큼 강한 놈이에요. 근데 누를 때 이렇게 눌러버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빵만하게 적어드릴게요. 1차 19,000원. 자, 이렇게 메모를 해두시고 여기 19,000원대 반등 나왔던 자리, 그리고 앞에서 뚫어주려고 했고 결국은 뚫었던 자리가 이 19,000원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자리 1차 매수 자리로 메모를 해두시고, 자, 2차 잡는 자리는 이 17,300원대 확실하게 우리가 지지 여부를 판단해 보고 들어가는 자리라고 메모를 해두세요. 자, 여기서 반등 나와서 전고점 영역대까지 올라가 준다라면, 자, 보세요. 자, 21%가량 상승 추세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데 이 위치 어딥니까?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 추가적인 상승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서 이 위치까지 올라간다. 예, 그러면 우린 이 상승 추세를 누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19,000원대 내가 조금 공격적인 성향이다. 지금 자리라도 1차 매수를 해 두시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우림 PTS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한번 잘 해보세요. 자, 최근에 계속해서 나오는 이슈들이 이거예요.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사람 대신 일한다. 자, 26년 노란봉투법 시행되죠. 현대차, 기아, 노조 공동 투쟁 나선다. 자, 이런 이슈가 계속 될수록 로봇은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용 로봇, 물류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에 따른 부품주들 죄다 우리가 계속해서 봐야 돼요. 지금 시대의 흐름이 어떻다? 예, 노조 파업의 현대차는 이제 아틀라스를 공장으로 보내죠. 버스 파업의 현대차 자율주행차를 도로로 보내는 시대예요. 이 시대의 흐름이 뭐다? 바로 자동화입니다. 이건 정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시대의 흐름. 자, 스마트폰 지금 누구나 다 사용하고 계시죠? 그 보급도 굉장히 빨랐다라는 거예요. 자, 두렁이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적어드리죠. 공부방에서 올려드리는 거 열심히 읽어보시고 공부를 해보세요. 자, 생산직은 로봇에 대체되고 사무직은 AI에 대체되는 시간, 이제 남은 시간 5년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 정말 매매 제대로 잘 해놔야 돼요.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29,752분께서 계시죠. 자, 이분들 정말 이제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오세요. 장중에 매수 타점 자꾸 놓치시는 분들 오세요 했는데 벌써 3만여 분이 되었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좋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놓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두렁이가 100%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공부방에 어떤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두렁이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죠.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 딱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두렁이가 링크만 전달해 드리는 이유 아시죠? 절대 먼저 전화나 연락을 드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칭 항상 주의하시고 꼭 신고해 주세요. 자, 세 번째 종목은 바로 화면에 나와 있는 이랜시스입니다. 자, 생활가전 보안 솔루션 부품을 설계, 생산하는 업체로서 자, 로봇 청소기 핵심 부품인 감속 모터 기술력으로 주목을 받고 있죠. 무엇보다 삼성전자의 관련 부품을 공급 중에 있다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오늘 한 차례 파동이 나왔어요. 자, 약 28%가량 갔다가 지금 10% 종가 머물러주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랜시스도 이 지금 상승 박스권 안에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자, 오늘 같은 날 쭉 치고 올라갔는데 요거 뭡니까? 개미털기예요. 자, 이렇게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이 저점 영역대에서 계속해서 올려주면서 앞에 있는 이 6,500원대 한 단계 재려밟고 여기서도 아래로 위로 흔들다가 오늘 뻗어 올라가는 요 9,000원대 매물 소화 이후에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꼬리가 달렸다는 건 뭡니까? 여기서 한번 굴파했다가 다시 한번 힘 모으고 올라가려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요 자리 8,120원이죠. 자, 빠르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8,120원에 대빵만하게 적어드렸습니다.
순식간에 이렇게 아래 위로 변동성을 보이는데, 자, 이런 거에 너무 개의치 마시고 우리는 딱 요 자리 8,120원, 자, 내려오는 자리 7,450원 2차 매수 자리로 메모를 해두시고, 자, 이랜시스도 보시면 두렁이가 이러한 상승 파동을 기다리면서 1월 1일에 똑같이 이랜시스 가정용 로봇 시장 핵심 감속기 공급을 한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면서 그때 당시 이렇게 1차 6,800원에 잡으시고 2차 6,400원에 내려오면 확실히 지지업을 보고 잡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자, 1월 1일이면은 위치 이쯤 되겠죠. 여기서 보시면은 또 이렇게 조정을 주었어요. 근데 이 상승 추세는 올려주고 있었기 때문에 2차 매수까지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의 이 급등 추세를 누리실 수 있었겠죠. 물론 이때 두렁 영상 참고하셔서 수익 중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까지의 상승이면 이 위치에서 고점까지면은 자, 어때요? 이렇게 분산해서 가지고 있다라면은 이랜시스도 36%, 자, 우리가 하루하루 급등 나오는 그런 캔들에 목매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만한 기업 조금만 기다리시면 어때요? 이렇게 상승 파동을 우리한테 안겨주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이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랜시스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잘 해보세요. 자, 금일 말씀드린 종목 첫 번째 로보스타였고요. 두 번째 우림 PTS, 세 번째가 이랜시스입니다. 최근에 시장 변동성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드리는 말씀, 어느 한 놈만 내가 패겠다, 승부를 보겠다, 이게 아니라 오를 만한 종목들을 분산해서 쭉 넣어 두셔야지만 리스크 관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을 로봇, 스페이스X, 반도체, 원전, 방산, 조선 이런 식으로 분산해서 쭉 들고 가신다는 생각으로 쫙 깔아 두십시오. 근데 내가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변동성 있겠지만 어디까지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은 시장 분석이 확실하게 돼야 됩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두렁이가 공부방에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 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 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달에서 10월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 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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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 바이오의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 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